일월 십팔일 월요일 도토리곽 유튜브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어저께 밤부터 조금 눈이 오디만은 오늘 아침에는 눈이 많이 왔습니다. 예, 눈속을 걸어서 여기 지금 청와대 분수대 앞에 왔습니다. 예, 이 분수대 앞에는 여전히 예, 우리가 이렇게 일 인 시위를 하고 있는 이 현장입니다. 그런데 눈이 오고 비가 오면 더 힘들어 하시죠. 예, 환경이 굉장히 열악합니다. 예, 이와 같이 예, 열악한 환경에서 예, 본인들이 요구하고 있는 것을 예, 이렇게 예, 시위를 하면서 예, 자기 주장을 예, 내세우고 있습니다. 예, 이거 보면은 이렇게 예, 바람막이도 하면서 이렇게 알리고 있습니다. 예, 이와 같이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주무시고 예, 덮어서 이렇게 예, 보면 굉장히 열악합니다. 예, 여기는 예, 금속 노조에서 예, 나오셔가지고 예, 또 일 인 시위를 하고 계시네요. 예, 내용이 참, 예, 다 이렇게 구구절절이 다 이렇게 예, 주장을 다 하십니다. 예, 그리고 우리 여기 자리는 세월호, 예, 세월호 끊임없이 지금 이렇게 예, 서로 예, 힘을 합쳐서 또 예, 서로 예, 상호간에 협력을 해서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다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일 인 시위라는 게 이게 참, 예, 주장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결단력이 있어야 나오죠. 예, 그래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세월호, 예, 칠 주기까지 성역 없는 진상규명. 예, 오늘이 며칠째 하느냐면 칠십오 일째 청와대 앞에서 노숙 농성을 합니다. 아, 그 눈이 오고 해서 굉장히 힘들어 하시고 또한 환경이 굉장히 열악하죠. 예, 사백삼십삼 일째 예, 청와대 예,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예, 다 서로서로 예, 나오셔가지고 예, 예, 응원도 하고 예, 서로 북돋우면서 이렇게 힘을 갖다가 에너지를 갖다가 합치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김진수, 김진수 한진중공업에서 삼십오 년째 부당해고 예, 이렇게 하면서 시위를 하고 있는데 하나하나 그림 하나하나 이렇게 다 그려서 예, 본인의 예, 이 요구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얼마나, 예, 좋은, 예, 나라입니까? 예, 개인 표현을 할 수 있는 이 나라가 좋은 나라죠. 예, 옛날에는 이 청와대 앞에 오지도 못했습니다. 예, 그러나 지금은 이렇게 다 자기와 또 단체, 예, 시민단체의 이 주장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다 개방을 해놨습니다. 예, 그리고 또 서로 불상사가 나, 날까봐 이 경찰들이 또 이렇게 다, 예, 서로, 예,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굉장히 여기도 열악하죠. 예, 지금 단식을 거의 한, 예, 한 이십 일째 한 것 같아요. 제가 벌써 삼 주차 이렇게 나왔으니까, 예, 예, 삼 주차 나왔으니까 이십 일째 하고 있습니다. 김진수, 예, 부당해고, 예, 처리하라. 예, 삼십오 년 동안 단 한 번도 포기 않았던 꿈. 야, 그리고 여기는 또, 예, 초록교육연대에서, 예, 맹방해변 살려내라. 예, 예, 기후악당 삼척 블루파워 석탄 화력발전소 공사 중단이 정답이다. 예, 계속 이렇게 삼척에서도, 예, 천막 농성을 하면서, 예, 여기 또 청와대 분수대 앞에서도 일 인 시위를 계속 이어가고 있죠. 예, 이와 같이, 예, 끊임없이 요구를 하면서, 예, 자연 환경을, 예, 조금이라도 살릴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노수, 예, 천이십 일째, 예, 예, 굉장히 끊임없이 하죠. 여기는 또 국가보안법 철폐하라. 예, 칠십삼 년도 국가보안법, 친일, 친미, 군사 독재와 함께 한 국가보안법, 이제 그 숨통을 끊어버리자. 국가보안법 철폐 긴급 행동을 하자. 예, 맞습니다. 예, 이와 같이, 예, 일 인 시위를 계속 이렇게, 예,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아, 그러나 눈이 이렇게 와서, 예, 분위기는, 예, 굉장히, 예, 뭔가 이렇게 눈이 올 땐 맑고 좋은데, 예, 마-, 마음이 맑고, 오늘은 이상하게 마음이 이, 조금 무겁습니다. 예, 오늘 유튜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